기후 위기가 우리 눈앞에, 우리 눈으로 보듯이 명백하게 보이게 되는 그 순간에 우리는 거의 끝장이 날 거다. 온 세상이 다 불타오르고 다 파멸로 들어가는데 나만 거기서 구원을 받는다? 선택을 받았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를 할까? 저는 이제 개인 지금 이제 한국 사회가 이제 미세먼지가 굉장히 큰 이슈이긴 해요. 그 이제 건강도 안 좋고 굉장히 불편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일상은 유지가 되잖아요. 그다음에 또 그게 또 하루 이틀 그렇게 심하다가 또 지나가면 또 모든 게 또 정상으로 또 회복이 되고. 근데 이제 코로나 십구라고 하는 게 이제 들어왔어요. 많은 사람이 아프고 또 심지어 이제 죽는 사람까지도 생겨나고, 그다음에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이게 급속하게 연결이 돼서 퍼지고, 이거는 또 사회 경제적인 이게 수축까지 일어나게 되는 거니까. 전염병의 그 역사를 보게 되면 시간이 또 지나게 되면 얘가 이제 사그라들게 되겠죠. 그러면 곧 회복을 하게 될 거예요. 그 회복력이 있으면 돼요. 어차피 자연이라고 하는 게 항상 일정하게 안정적이지는 않거든요. 기후 위기는 전혀 이제 급이 틀려요. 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한번 배출이 돼서 공기 중에 나가면은 제일 오래 가는 게 한 오 일밖에 못 가요. 그냥 햇빛하고 반응을 해서 다 파괴가 되죠. 그래서 미세먼지는 우리 세대의 문제예요. 뭐 이산화탄소 같은 경우는 뭐 수백 년 동안 그냥 공기 중에 남아있어요. 끊임없이 이건 누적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강도는 점점 점점 세진다라고 하는 걸 의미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얘는 어떤 지역적인 이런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이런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고, 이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지구 조절 시스템이 다 붕괴가 일어나요. 그래서 그냥 뭐 온도가 높아서 뭐 폭염이 많아진다 이런 문제가 아닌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극단적인 이 날씨 이외에 뭐 해양이 산성화되고 해수면이 올라가고 뭐 물이 부족하고 식량이 부족하고 뭐 생물 다양성이 파괴가 되고 우리의 삶과 관련된 모든 이 기반 체계가 다 붕괴가 되어져서 들어간다라고 하는 걸 이제 의미를 하는 것이고, 지금 현재는 지난 백 년 동안 이제 일 도가 상승을 했는데 우리가 이거는 이제 감지를 할 수 있는 위험이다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시적으로 기후 위기를 느끼면서 살지는 않죠. 그런데 여기서 영 점 오 도가 더 올라가면 지금 현재 추세라면 이천사십 년경에 이제 돌파를 할 거라고 그렇게 보고 있는데, 지구는 이 도를 돌파를 하게 되면 자기 증폭적으로다가 생명을 갖다가 말살시킬 수 있는 이러한 과정들이 여기저기서 다 터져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뭐 코로나 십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우리 이렇게 생각하면서 지금 살고 있잖아요. 그리고 지나가면 우리는 회복할 거야. 그런데 기후 위기가 우리 눈앞에 진짜 구리거울로 보듯이 흐릿한 게 아니라 우리 눈으로 보듯이 명백하게 보이게 되는 그 순간에 우리는 거의 끝장이 날 거다. 지금 이제 비용의 이야기를 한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시간은 끝났어요. 비용을 어떻게 감당할래? 이거는 질문이 되질 않아요. 이십 년, 삼십 년 전부터는 기후 위기가 온다라고 과학자들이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도 계속적으로 배출량을 이렇게 늘려놨단 말이죠, 지금. 십 년 안에 모든 재생에너지가 저는 석탄 발전보다 훨씬 단가가 싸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눈치 빠른 이런 서구의 이런 나라들이 다 투자를 해갖고 그런 혁신들을 다 해서 벌써 에너지 비율을 벌써 사십 퍼센트, 앞으로 뭐 이천오십 년까지 거의 백 퍼센트까지 가겠다라고, 앞으로 십 년 이내에 지금 돌고 있는 석탄 발전조차도 다 중단을 해버리겠다. 근데 이제 대한민국의 상황은 뭐냐면 우리나라의 굉장히 아무튼 보수적인, 그 다음에 뭐 제일 야당 뭐 이런 데서 핵에 완전히 매달려 갖고 우리나라는 뭐 재생에너지를 해야 될 땅이 없다, 우리나라는 햇빛 자체가 약하다, 우리는 남유럽하고 지금 위도가 같은 나라인데 햇빛이 없대 우리나라 보고. 그리고 뭐 환경 파괴를 한다, 진짜 전 세계에 뭐 있지도 않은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또 그게 또 어느 정도 또 통해 갖고서 아, 이거를 바-, 전혀 못하게. 그래서 지금 뭐 재생에너지 이쪽 비율이 거의 지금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는 최후진국에 지금 대한민국이 거기에 지금 처했죠. 이 혁신과 전환의 이 시대에 뭐 원자력이 됐든 뭐 석탄 발전이 됐든 이런 거는 기후 위기다, 뭐 환경오염 이거 떠나서 시장에서조차도 이제는 끝장이 난 세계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지금 붙들고 어떻게 이거를 더 확장, 원자력을 확장을 시키, 저렇게 위험스러운 거에 우리는 지금 투자를 하고 들어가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위기를 위기로 느끼지를 못하는, 우리나라의 그 권력의 주체들이 위기 속에서 위기를 모른다라고 하는 게 가장 큰 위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 유엔에서 아예 Great Transformation이라고 하거든요. 대전환, 대변혁을 해야지만 이 문제는 해결이 된다. 그리고 어디 이렇게 지금은 땜빵 이렇게 조금 해갖고, 그냥 미세먼지 나온다고 해서 공장 굴뚝에 가서 분진 이거 제거하는 시설 이렇게 다 이렇게 해서 이건 해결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의 문명 자체는 화석 연료 위에 지금 이렇게 건설이 돼 있잖아요. 이건 문명 자체를 다 걷어내고 다시 재구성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바로 여기에서만이 지금 우리가 생존이라고 하는, 뭐 성서의 표현으로 따지면 구원이라고 하는 그 길로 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개인이 뭐 이러한 여러 가지 뭐 텀블러를 쓰고 대중교통 이용하려고 하고 이런 거는 다 이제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그러한 이제 감수성으로부터 이제 출발을 하는 거니까요.
근데 오늘날의 이 위기는 그것만으로는 되지는 않아요. 이거는 궁극적으로 물질의 신을 섬기고 있는 이 체계의 문제다라고 하는 거죠. 저 우상을 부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그걸 어떻게 부셔야 되냐, 현실적으로. 저는 그것은 정치적으로 표현돼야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는 사람이에요. 유럽 같은 경우는 뭐 국가 단위에서 거의 이제 온실가스 그런 거를 이제 줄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들을 많이 하죠. 실제로 산업 전환이라든가 기술 혁신 같은 거를 어마어마하게들 해요. 어, 이천오십 년경이면 거의 화석연료를 이제 쓰지를 않는 그러한 도시를 만들어 버리겠다. 그런 것들을 선언하고, 도시 같은 경우는 이제 건물에서 이제 화석연료를 가장 많이 에너지를 쓰는 건데, 에너지 효율을 그냥 공학적으로 가능한 최고의 수준으로 다 앞으로 그렇게 져야 되고, 이미 있는 건물조차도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그러한 의원들을 만들어내고 키워내지를 않으면, 그런 공무원들을 만들어내질 않으면 우리가 텀블러를 백날 쓴다 한들 이 문제는 해결을 못하죠. 우리는 끊임없이 발전, 뭐 경기가 침체가 된다, 성장이 안 된다, 뭐 계속 지금 이거를 권력과 언론과 이 모든 데서 반복적으로 우리를 지금 세뇌시키는 우리가 이러한 세상을 살아가잖아요. 저 쌓이는 저 쓰레기를 보세요. 지금 현재 결핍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가 전혀 아니죠. 과잉의 욕망 때문에 지금 일어나는 이 사태예요. 그러한 과잉, 어떤 물질적인 것을 이제 맘몬을 갖다 부셔버리라고 성서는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오늘날은 우리가 성서가 이야기를 하는 그런 맘몬을 갖다가 부수라고 하는 이런 메시지가 가장 정확하게 작동을 해야 되는, 저는 그러한 시대라고 보고 있어요. 네.